아우, 좋네. 이렇게 또 나오니까. 야, 한식이 여러분들 무시할 게 아니에요. 메뉴 하나당 이십 유로가 넘어 삼만 원 넘어 삼만 원이에요. 김치찌개 이십일 점 구공.
제육.
제육, 오케이.
그리고 비빔.
비빔밥?
냉면.
비빔냉면, <laughs> 오케이.
네. 일반 패키지 십 유로 언더야.
싼 거 같지 뭐.
밥값이. 그 뭘 주겠어. 요즘에 십 유로 주나? 하루 종일 돈만 쓰는구나. 유럽의 구시가지는 저녁에 나와야 돼. 저녁에. 예, 그래야 분위기도 좋아요. 서 대표님 안녕하세요. 두바이 사장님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겁이 많네. 여기 웬일이세요? 여기 비엔나에?
놀러 왔습니다.
어, 놀러 오셨어요? 네. 어, 여기는 오스트리아의 수도 비엔나입니다. 어제 일 마치고 밀라노에서 왔거든요. 아, 남프랑스하고 여기하고는 너무 틀려. 저희 남프랑스 발랑술에서 아침에 삼십삼 도까지 올라갔는데 시원해요. 선선해. 예, 햇살만 조금 따뜻하지. 야, 천국이네, 천국. 진짜 동유럽이. 식사하셔야죠. 아이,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뭘 먹냐?
뭐
우리 서 대표 슈니첼 좋아하나? 슈니첼?
술이지?
네. 돈가스? <laughs> 하여튼 밥 먹으러 간다. 몸은 왜 이렇게 날쌘 거야? 어? 몸이 왜 이렇게 날쌔? 밥 먹으러 갈 때는 기가 막히게 빨로. 아, 서 대표 들어오네 여기 택시에. 그래도 이게 여기 우버가 싸. 택시 타면 너무 비싸. 더블 나올걸 거의, 그죠? 아, 아, 덥다 더워.
모르겠어요.
네, 밥 먹으러 가는데요. 지금 유럽 나와서 밥을 돈 주고 사 먹을 일이 별로 없는데, 예, 또 혼자 있으니까 또 돈 주고 사 먹으러 가네 밥을. 서사장 신기, 마차가 신기해? 마차가 옵션이라고 물어보네. 요즘 저런 거 안 타요. 시간이 없어 패키지는. 응?
아, 그래요?
예. 저거 탈 시간이 어딨어.
아,
여기 비엔나 오면은 커피를 한 잔 마실 시간도 없어요.
아,
패키지는 바빠. 그 한국 패키지를 너무 무시하는 거야.
아이슈페너 안 먹어요?
손님들이 구경하다 맨날 커피 시켜놓고 원샷하고 <laughs> 시간이 없어가지고 나오는 속도가 느리니까. 아우, 좋네. 이렇게 또 나오니까. 여러분 슈테판 대성당 옆쪽에 수라라는 한식당 가는데 옛날에 한번 가봤던 기억이 나. 예전에 진짜. 저희도 현지식 안 먹어요. 여기 있으면 한식 먹어야지. 서 대표님, 저 앞에 오스트리아 국기 걸려있죠?
네? 아, 몰라요?
저 뭔지 알아요? 오스트리아는 하도 유적지가 많아가지고 국가 유적지들,
아, 아,
뭔가 사연이 있는 건물들은 전부 다 이렇게, 예, 깃발을 달아놓고 있는 거지. 예, 대성당 옆 뒷골목 수라. 네, 어우, 한식 냄새 난다 벌써. 아, 좋아. 야, 한식이 여러분들 무시할 게 아니에요. 메뉴 하나당 이십 유로가 넘어 삼만 원 넘어 삼만 원이에요. 김치찌개 이십일 점 구공. 물가가 뭐, 야, 패키지 여행 가가지고 투덜댈 게 못 되는 거야. 이게 진짜 금액을 보면 그냥 이태리하고는 또 틀리네.
많이 비싸, 많이 비싸. 예.
제육.
제육, 오케이.
그리고 비빔.
비빔밥?
냉면.
비빔라면, <laughs> 오케이.
예. 확실히 오스트리아가 물가가 높아요. 어. 뭐 물가면 소득 수준 높잖아.
그 얘네 뭐 있는데 이렇게 비싸?
인구는 작고. 동유럽의 스위스라고 그럴까 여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네가 무슨 산업이 있는데 그, 그 무슨 산업으로 먹고 사는 거야?
비싸. 그래서 오스트리아 애들 금융, 석유. 여기 석유 나 석유 나오잖아.
금융. 석유가 있어요?
어, 그리고 정밀 기계 이런 것들. 오엠브이라고 국영, 여기 바로 공항 옆에 바로 정유회사 공장이야. 기름 나와 거기서.
얘네 내륙국가 아니에요?
석유가 나와 땅에서.
근데 나
어. 그래서 여기 정유산업이 발달돼 있지.
음.
옛날에 여기 여행사 직원들도 잘 못 사 먹더라고. 비싸, 워낙 비싸니까 밥값이.
아, 그래.
저희도 이제 여기 동유럽 상품도 있잖아요, 저희가. 근데 동유럽 상품 같은 경우 그래도 뭐, 뭐 스시 정식들이죠. 프라하도 물가가 비싸거든. 근데 이제 Ribs of Praha라고 하고 이제 아주 유명한 또 그 고깃집이 있는데 립이 진짜 맛있어. 부다페스트도 비싸거든. 이제 뭐 뷔페 이게 일 인당 이십팔 유로.
근데
패키지 식사 이십팔 유로 엄청 비싼 거지. 일반 패키지 십 유로 언더야 밥값이.
싼 거 같지 뭐.
그러니까 뭘 주겠어. 요즘에 십 유로 주나? 비싸봐야 십이 유로. 그러니까 밥.
비빔밥 맨날 먹는 거지 뭐.
<laughs> 아, 가끔 뭐 유럽 여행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본인 입맛에 안 맞으니까는 뭐 약간 좀 표정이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딴 데 가면은 바로 돌아와 우리한테.
<laughs>
왜? 너무 훌륭하고 우리 식사가. 요 만두가 대략 육 유로 정도, 육 유로 정도. 예. 야. 서 대표 메뉴 두 개 시켰거든요. 친구 혼자 지금 점심에 오십오 유로야. 돈이 얼마야? 아, 작살이다 진짜. 자, 우리 서 대표가 시킨 반상, 제육볶음에, 응? 이렇게 밑반찬하고 김, 이게 반상이죠 우리의. 그리고 저기 미숫국 나오고, 이게 얼마? 야, 이게 삼십오 유로입니다.
오만 원.
오만 육천 원 정도. 아, 요 메뉴가 오만 육천 원이에요. 응? 비엔나에서. 냉면도 나왔어요. 냉면은 근데 양이 많다. 이십이 유로.
삼만 오천 원인데 많아야지.
야, 저희 비빔냉면이고. 야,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서 대표? 여기 비엔나에 먹으러 온 거 아니지 혹시?
먹으러 왔습니다.
먹으러 왔어요.
여행은 먹으러 다녀.
<laughs> 그쵸? 이태리에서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와, 이 비빔, 이 물냉면 먹고 싶었는데. 아, 이 맛도 저 맛도 아닌데 시원하다. 오늘 저녁부터는 이제 한식 안 먹으려고 비싸서 현지식 먹어야지.
근데 현지식도 비싸요.
케밥, 케밥. 육 유로, 육 유로짜리 케밥. <laughs> 와, 어떻게 먹는 스타일 봐봐. 그냥 있는 고추장을 줬다가 이거 다 집어, 다 집어넣었어, 다 집어넣었어. 새빨개.
야, 우리 서 대표 밥 한 공기 반. 고기 혼자 다 처먹었어.
<laughs> 혼자 다 처먹다뇨.
냉면도 거의 다 처먹었어. 야, 잘 먹는다, 잘 먹어. <laughs> 등치가 좋으니까. 야, 반찬 안 처먹었어. <laughs> 구십이 유로, 구십이 유로. 야, 십오만 원. 이렇게 이게 뭐 십오만 원. 소고기나 먹자, 한국 가서. 어? 자, 밥을 먹고. 아, 겁난다. 그 밀란에서 머리를 자르고 올 걸. 미용실 가는데 도대체 돈을 돈을 얼마 쓰냐. 아유, 큰일 났네. 와이프한테 혼나겠는데 이거. 야, 드디어 미용실 찾았어요. 찾았는데 한국의 세 배야 여기도. 사십오 유로. 씨, <laughs> 진짜. 네, 들어가 보니까 살롱이 좋아, 분위기가. 아, 사십오 유로. 아우, 이거 안 자를 수는 없어. 지저분해가지고 머리를. 너무 비싸네. 비엔나 우리 서 대표 예상한 대로 딱 맞네. 오십 유로 하겠는데요. 그러더니 사십오 유로네. 아, 식사를 하고 머리를 잘랐는데 시내가 아니라 요 빨래방 갔대 미용실 있더라고. <laughs> 이십 유로짜리 그 자르고 이십 유로 좀 싸게 잘랐습니다. 아이씨, 밥을 너무 비싼 거 먹어가지고 또 저녁 먹을 때가 됐어요. 하루 종일 돈만 쓰는구나. 빨래도 얼마 줬냐? 한 이만 원 넘게 준 것 같아. 그냥 뭐 하루 있는데 뭐 그냥 돈이 막 줄줄줄줄줄 새는구나. 예? 아우, 서 대표다 어디 가요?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갑니까? 하루 종일 놀고 먹는구나 우리는. 오늘 저녁은 중국식, 중국식. 예. 중국, 중, 아니 중국집에도 초밥 있다며. 또 일식을 또 가? 네가 먹고 싶은 걸로 가 그러면.
아니, 중국집이 너무 좁아요.
그래 봐, 그럼 일식으로 가 그러면.
일식으로 가요.
그래. 서 대표가 등치가 커서 좁은 데는 안 된다 하더라고. 이 친구 아주 배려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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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많어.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지금?
어.
일본, 일본식 비싼 거 아니야?
지금이 저녁 일곱 시인데 벌써 좀 선선해집니다 이제. 확실히 좋네 이 비엔나 이쪽이. 와, 남부 유럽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도 더워요. 지금도 이 시간에도. 아니 이 지하도에 한국 태극기가 있어요 봤더니 이게 어 한국 뭐 여기 잡화점이네.
이따가 컵라면이라도 몇 개 좀 사가죠.
이따가 컵라면 좀 사가서 내일부터는 컵라면이나 먹어야 되겠다. 돈도 없는데. 서 대표님, 비엔나 안 와봤어?
안 와봤죠?
이런 거 한 번도 처음, 처음 봐?
처음 봐요.
야, 우리 두바이 촌놈 서대표 여기 비엔나 처음 온답니다 지금. 프라만 와봤다고 또 자랑하는데. <laughs> 야, 진짜 많다. 시즌은 시즌이구나 지금. 여행 시즌이라서 이 저녁에 이 비엔나 슈테판 대성당 앞이죠 지금. 예. 김 사장님, 우리 서 대표 너무 걸었어 지금. 어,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야. 아, 사람이 벌써 지쳤네. 코카서스에서도 나오지도 않아. 밥 먹을 때만 나오지. 자, 저희가 어디로 가냐면 오늘 일식당을 가려다가 문을 닫아가지고 한식 먹으러 가요. 또 현지식 지겨워서 밥이다. 저희 단체들이 이제 많이 가는 식당인데 위치가 좋아서. 예. 근데 또 맛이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예. 아직 우리 서 대표가 비엔나 커피를 아직 못 먹어봐서 아직도.
아인슈페도 먹어봤어요.
여기서 오늘?
여기는 아니지.
그러니까 비엔나 오리지널로 먹어야지. 밥이다.
밥이다.
예. 야, 그래도 밥이다가 확실히 아까보다는 금액이 많이 낮아져서 수라보단 싸. 이거. 김치전이 맛있냐, 해물파전이 맛있냐?
진짜 맛있어요.
아, 오케이. 삼겹살, 냉동삼겹, 냉장, 냉삼, 냉삼, 냉삼.
냉삼, 냉삼. 야, 냉삼을 이만 원씩 받네.
비엔나잖아. 어, 비엔나니까 어쩔 수 없어. 서 대표, 난 고기 안 좋아해. 많이 먹어. 어? 많이 먹어. 어, 다, 다 서 대표 거야. 이거 부족하겠다 고기가. <laughs> 맛있네. 김치찌개 뭐 파전에 진수성찬, 진수성찬 진짜. 아. 야, 오랜만에 뭐 한식을 두 끼 연속 먹으니까 너무 좋다. 오징어도 있고, 야, 그냥 이놈 오징어는 진짜. 응? 이틀에도 먹고 또 먹네, 또 먹어. 남, 남은 게 없어, 남은 게. 서 대표님 힘들어요?
노동의 대가.
노동의 대가. 예. 야, 오늘 삼겹살은 많이 안 먹었어. 이 인분, 삼겹살 이 인분에다가 오징어 볶음, 그리고 파전, 김치찌개 하나. 이러면 또 간단하게 먹어도 한 십오만 원 정도? 한국 돈으로.
같은 그 뭐 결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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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그런 행사.
야, 이 비엔나의 찻집들 멋지다, 멋져 진짜.
에?
야, 맥심만 먹던 우리 서 대표가 아인슈페너를 먹는 나시네. 야, 오늘 호강한다, 호강해. 예? 이건 뭐, 이거 진저야, 진저? 잘못 시켰어. 씨, 맛이 매워. <laughs> 아, 이제 커피도 마시고 이제 호텔로 갑니다. 예. 비엔나가 어느 순간 또 밤이 됐는데, 아우, 너무 이쁘죠? 커피숍마다 사람들이 가득해요. 낮에는 조금 더웠어요, 비엔나가. 아, 좀 힘들었는데 저녁에 나오니까 참 좋네요.
아까는 아우 괜히 왔나 싶었는데 확실히 유럽의 구시가지는 저녁에 나와야 돼. 저녁에. 예, 그래야 분위기도 좋아요. 자, 비엔나에서 또 멋진 휴가를 잘 보냈어요 오늘. 예, 이제 호텔로 갑니다. 좀 피곤하네요. 내일은 또 뭐하고 놀까요, 서 대표?
몰라요.
몰라요. 모른대.